그래서 Easter egg용 해놓으면 부셔버릴 거다, 수선생으로.
멀미나.
어어, 잠깐만.
잠깐, 길 맞니?
아, 아니, 기름 맞아.
잠깐만, 뭔가 이상한데?
기름 맞아.
길 맞는 건데, 어, 왜, 왜, 왜 이래, 왜 이래.
내려봐.
왜 이래?
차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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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뒤집혔어. 그, 그 바위 때문에. 어떻게 빼봐.
어, 밀어서 빼야 될걸?
뒤에서 밀어.
이, 기- 오케이, 됐어.
아, 됐다, 됐다.
<laughs>
근데 우리 버리고 간 사람은 뭐야? 탔어?
쟨, 쟨 뭐야? 난 탔어.
와.
항상 전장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쟨 왜 혼자 가고 있어?
수도가 빨리 타.
난 이미 올라왔어.
발견했어?
보고 있어.
너구리 혼자
와.
어?
올라갔네.
아유,
여기서 막 두근두근 하던데.
왜 그러는데?
어, 이거 뭐야?
Easter egg인가?
여기 어디야?
뭐가 자꾸 부딪히는데?
음. 어.
아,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오, yes.
뭐야?
뭐가 있나 본데?
오, yes. Good.
어? 두근두근 하는 데가 거기가 아닌데?
그래서 내리면 되나?
아, 근데 뭐가 있긴 하네.
여기가 아니야?
뭐가 있긴 하네.
뭐가 있는데?
오케이. 아이템 있잖아, 지금.
여기, 여기.
뭔데, 뭔데?
몰라, 뭔가 있어.
응.
이거, 이거 카메라 뭐야, 이거?
그건 그냥 장식일걸? 어, 템도 별거 없네.
음.
가자, 그냥.
뭐 심지어 이거 넘어가네? 응, 떨고.
가자.
그, 그 두근두근 어디 있어?
잠깐만. 그러고 보니 여기 뭔가 기억이 나는데? 뭔가? 갑자기?
빨리 타봐.
어, 여기 블루베리 있다.
우리 두근두근 하는 거 만들어
아저씨, 빨리 타요.
먹어야지.
가야 돼.
아저씨 타래요.
여기 근처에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 내 기억으론? 나 혼자 할 때 뭔가 본,
그래, 여기 근처에, 여기 근처에 두근두근 하는 게 있다니까?
그,
내 기억상으론 중요한 템을 여기서 얻었던 것 같은데, 내가 혼자 했을 때.
어,
음, 아니, 그니까 이 근처에 두근두근 하는 게 있어.
내 몸이 두근두근거려.
여기야.
여기야. 여기에 두근두근이 있어.
하늘을 날 수 있던 뭔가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여기에 두근거림이 있어.
기다려봐.
아, 하늘
얘인가?
어?
날 수 있는 글라이더다, 이거.
아, 얘네. 어.
얘네.
아,
아, 아, 그래.
더비시 글라이더.
두근두근 하는 게 얘였어.
집어넣어. 더비시 글라이더였다. 맞다.
어떻게 넣어?
G키 눌러.
그, 그
아, G 누르면 그거구나? 어.
어디 보자.
두근두근 하는 게 이거였네.
활, 제작 활. 아니, 이거 말고.
두근거림이요.
나 잠깐 조합 좀 해야겠다, 뭐 좀.
어,
가자.
두근두근 하는 게 글라이더야? 아니, 뭐,
가자, 가자.
어, 뭐, 소재가 없-
살아있는 생물인 줄 알았더니. 가?
빨리 가자.
오케이, 가.
응, 가자, 가자.
야.
아니, 아니, 기다리고 있어.
<laughs> 어, 그러네, 그럼, 그럼.
나, 나, 내가 운전 안 하고 있어.
음, 내가 운전하고 있었던 거야?
지금 내려갈까봐 앞에 키 살짝 살짝씩 눌러줬을 뿐이야.
음,
아, 왜 안 타죠 이거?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탔어?
탔어. 근데 이거 글라이더 높은 곳 이거 잘못 쓰면 바로 그냥 땅바닥에 떨어지는 거 아니겠지 이거?
우리 이제 길을 찾아서 떠나야 돼.
쓰다가 낙사할 것 같은데 나는.
써본 거 아니었어?
안 써봤는데?
우리 큰일 났어.
뭐야, 그게?
왜? 설마 길을 잘못 들은 건 아니지?
글라이더 못 쓰고 낙사하라는 거야.
아니, 내가 지금 운전을 너무 못해서 길을 찾고 있어. 아, 여기 있다.
보여줘, 너의 운전 실력을. 너의 두근거림을 보여줘.
오케이, 길 찾았어. 내가 또 기가 막히지, 운전하는 거.
그럼,
보여줄게.
한번 보여줘.
어, 저기 보라색 보인다.
지금 보라 색깔 쫓아가는 중.
언젠간 가겠지.
너구리가 있었는데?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푸르른 이 청춘.
거기야?
잠깐만.
어, 되게 삐용삐용삐용 거려.
나 여기 뭔지 알 것 같은데.
시끄러워.
여기야.
잠깐만, 여기 거긴데? 조졌다. 여기 거기다. 삽
어디야, 여기?
어?
있어야 된다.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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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여기 안 돼. 여기.
아,
여기
아, 저거 있어.
그러네. 여기 삽 있어야 되네.
삽 있어야 돼.
얘 일단 잡아봐.
잠깐만, 나 아니 도끼가 왜 자꾸 들어가 이 거지 같은. 어디 갔어? 어디 감?
갔어. 갔어.
여기 삽 있어야 돼.
뭐야?
여기 삽 있어야 돼.
어, 그러네.
여기 바닥에 여기 샷건이야.
그럼 다른 거부터 찾아야 돼?
아마 그럴걸? 그리고 삽은 내가 알기로 동굴 쪽에 있었는데?
근데 우리가 남의 묘를 파도 되는 거야? 그래도 돼?
어. 어, 오솔이다.
야, 탔다가 다시 묻어주면 되지.
너구리인가? 그래.
그거 맞아?
사람은 묻어주면 되지만 소지품은 뺏어야 돼.
응. 어?
어?
야,
<laughs> 아, 그거 아니야?
그거?
야, 여기서 살아 돌아가야지.
오케이, 오케이.
샷건은 샷건이 중요하지.
그래.
근데, 음,
사람은 그 고인의 명복을 빌어주면 되는데 그 물건은 자기를 써주길 원한다고.
음.
그럼 그럼 그대로 썩어 들어가길 원하겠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러고 보니까 수덕이 후레쉬 없는데 후레쉬 가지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후레쉬랑
괜찮아.
잠깐만. 차가 뒤집, 차가, 차가 전복됐어.
도끼 같은 것도 없- 잠깐만, 여기 어디야? 잠깐만, 잠깐만. 저기요? 선생님?
<laughs> 차가 전복됐어.
잠깐, 으악!
<laughs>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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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미쳤어. 어, 쉣. 아니, 앞으로 가!
나 목말라.
난리 나네. 물 안 마시고 아니야?
빨리 타.
물 마시고 왔는데 또 말라.
야, 움직일 땐 안 타죠. 아, 빨리 앞으로 가, 그냥. 어, 됐다. 가자.
나 목말라.
좋아.
물 줘. 커피 줘. 커피가 아니면 안
됐어.
난리 나네.
마셔.
잠깐 내려봐.
우리
나 카페인 중독이야. 커피 내놔.
목마르다며, 일로 와.
응?
너 어디 갔어?
어.
뭐 식인종, 어, 뭐 주변에 식인종 있어. 왜, 왜 그래?
그냥 해봤어.
아니, 뭐, 어?
<laughs>
어, 야, 물을 버렸다. 미안하다.
어?
<laughs> 자,
이런,
버렸다고?
나 자연강장제 줄게. 잠깐만 있어봐. 자연강장제 마시자, 우리. 음료수 줄게. 야! 진짜 마셨다고. 저거 어떻게 돌려, 저거.
아니, 놀라가지고 물 버린 거야?
자, 이거 마셔.
예스, 그, 뭐지 이거? 보드카.
보드카.
보드카. 목마를 땐 보드카지. 목 마실, 마실 수가 없네.
근처에 강 없나, 이거?
이거 어디서 먹지?
빨리 타.
우후, 여긴 어디야?
다양, 그 뭐야? 음료수 어디서 먹어?
자양 강장제 아이.
인, 인벤토리에서 저거 캔 같은 캔 없어?
아, 왼쪽에 똥캔.
없는디?
아, 제 인벤토리 리셋 당했지, 지금. 아, 나.
자양 강장제. 라면은 없어? 라면도 물 채워줄 것 같은데 국물 있잖아.
그런가? 근데 라면은 만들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먹으면 먹어질걸?
그냥 씹었는데? 또 목, 목이 더 말라졌어.
야, 일단 근처에 그냥 강가로 가자.
아, 아,
출발해, 일단.
나 목말라.
아, 그거 끓여, 그거 끓여 먹어야 되는 거였어?
나 목말라.
끓여, 끓여, 끓여 먹어야 돼. 야, 근처 강가로 고고.
아, 오케이, 오케이.
나, 나 목말라.
저,
출발해.
아니, 나, 나 라면 먹으면은 당연히 그 끓여 먹겠지 했는데 그게 아니구나.
출발해. 그냥 생라면 부셔 먹던데?
목 쉬어 먹으니까 더 목말라.
너무 마르지.
아니, 그럼 빨리 마셔주지 그랬어.
밀가루 덩어리인데.
여기야, 여기.
아, 여기야?
오케이, 냄비로 물 퍼야겠다.
일단 살기 위해서 한, 한 잔 정도 마셔.
<laughs> 그거 마시면 안 된다고.
괜찮아.
썩은 물이다.
한 잔 정도는 괜찮아.
야, 불 좀 떼어봐라. 불 그리기.
그걸 어떻게 떼요?
나무까지 들면 돼.
나무까지요, 선생님.
나 나무가지가 없어.
아휴,
나한테도 나뭇가지가 없는데?
내가 해야지.
만들면 돼. 됐어, 됐어.
어, 잠깐만, 안 좋은 웃음소리가 들리는데? 식인종 웃음소리가 들리는데?
어, 있어. 많아. 도망쳐!
아, 쉣! 어?
아! 너무 아파요. 아!
뒤질 듯. 아니, 왜 인벤토리 도끼가 지멋대로 들어가는 거 자꾸.
살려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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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죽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들어, 도끼. 그레이트 엑스맨!
오케이. 갈갔어. 야, 너 왜 차로 치일라 그러냐고.
갓나 새끼, 일로와! 아, 씨, 스태미나 없어.
아, 나 죽었어! Help! Help! Help me! Help! Help me!
곰탕은, 곰탕은 어디 갔어, 얘?
없어. 하늘 날아갔어.
얘는, 얘는, 얘는 전생이에요.
살아있는데, 여기?
아니야, 아니야. 사, 사, 하늘 날아갔다니까? 어, 야, 우리 여자친구 여기 있어.
응?
얘 총 얻기 전까는 개뿔 도움도 안 돼.
내가 살렸어, 우리 여자친구.
어, 나 좀 도와줄래? 나한테 어그로 걸렸거든, 지금?
응.
와서 뒤통수 한 대만 쳐줄래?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죽었어.
아, 미친 불 붙었어! 물, 물!
어?
어, 뒤지는 줄 알았네.
그 아저씨가 어디 갔지?
나 하늘 날아갔어. 누가 나 죽였어.
어, 여기 아까 원시인한테 하나 맞더니 뒤졌나 보다, 야.
아니야. 그 원시인 때리려고 했더니 내가 날 죽였어.
<laughs>
오케이, 깨끗한 물, 나이스.
일단 난 아닌 듯.
나 좀 일단 살려줄래? 여기 식인종 마을인데? 살려줄래?
그거 알아서 나올 수 있어. 나 목말라.
여기 식인종 엄청 많은데?
나 목말라.
잠깐만. 이거 어떻게 내려오나, 이거. 잠깐만, 내 인벤토리 E키 누른 다음에 인벤토리에서 버려줄게.
여기 식인종 너무 많은데? 여기 너무 많은데?
조졌다. 쟤 한 번 더 죽겠는데, 이거?
잠깐만, 잠깐만.
그거 딱, 그 불에다 올려줘요.
자.
아니 왜 둘이 오붓하게 데이트하냐고. 이것 좀 잡으라고.
아, 아싸, 깨끗한 물.
야, 우린 여기다가 천막이나 펼치자.
아니 둘이 오붓하게 데이트하지 말고 날 살리라고.
<laughs> 아, 불불불.
갔다가 우리도 뒤질 것 같은데, 야, 물에 들어가, 빨리.
다 유인해서 내가 데리고 와버린다.
기다려봐, 갈게.
야, 갈 수가 없는 게 너무 멀어, 지금. 엄청 어디 있는 거야. 우측 하단에서 아예 안 보이는데?
안 보여, 근데. 나, 나, 저녁 되면 안 보여.
아씨, 후레쉬가 없어. 내가 후레쉬 비춰줌. 쟤 어디까지 간 거야, 지금?
근데 문제가 있, 문제가 있는 게 나도 후레쉬가 없어.
잠깐, 차량도 없는데, 우리. 차량, 차 어디 갔어, 우리?
차 아까 수덕이가 열심히 끌고 갔어.
저쪽에 있는데.
어디 있음, 차? 차가 안 보이는데?
그 나왔어.
안녕?
아, 여기 있다.
내가, 내가 왔어.
가자.
어, 그래.
어, 차는 가지고 가야지.
우리, 우리 차, 차 타고 가야 돼. 근데 우리 자야 될 것 같은데?
어때? 와줬지? 뭐야?
나 혼자 도망쳐 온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아니야, 아니야. 내가 와줬잖아.
얘네 어디 갔어? 근처에 있다고
아니
얘 어디가?
뜨는데.
뒤에 봐, 뒤에.
아, 여기 있구나.
<laughs>
미안.
아니 뭐 가만히. 오케이.
어? 야, 여기 보라색 근처에 뭐, 보라색 뭐가 있는데 아까 거기냐, 설마?
난, 어?
몰라, 가봐.
안 갔어. 어? 살려줘요.
야, 안, 안 탔어!
이머전시. 이머, 이머전시.
빨리 타!
<laughs> 왜 버리고 가?
아니, 손 말 없길래 탄 줄 알았지.
아, 계속 말하고 있는데.
여기 근처인데?
어어, 삐비비비비 울린다.
어, 삐삐삐삐. 아, 쉣, 이거 뭐야? 씨.
아, 왜, 왜 사슴 때려?
저런 고라니 새.
부어벌라이 거지 여긴데?
그래, 영란이. 어디야? 나 불 좀 켜줘.
여, 여기 맵 근처라고 뜨는데? 인벤토리에서 저걸 들어.
나 없어.
야, 아까 여기 거기 아니냐?
뭐가 없어. 응.
어? 여기 그거야, 거기야.
거기구만. 씨.
이런 도끼 도끼 뭐.
나무까지나 주워가겠다.
내가 고인의 명복을 비는 천을 뺏었어. <laughs>
차에 타라. 가자. 어, 한
응.
다 탔어?
명 안 타는데?
가고 있어.
한 명이 안 타는데?
다 탔어?
어? 거기 있어. 이런
아, 야, 왜 때려? 뭐야?
아니, 타! <laughs> 따지 하지 말고.
<laughs> 왜 때려?
이게,
안 타고 있는데 자꾸 앞으로 가는겨.
아, 바닷가 쪽으로 가자. 바닷가 쪽으로. 저기 왼쪽, 저기 내비게이션 왼쪽, 왼쪽, 내비게이션 왼쪽.
내가 안 했어. 오케이, 오케이.
저기 보라색, 저기 끄트머리에 저기 보라색 하나 보이지? 이쪽으로 가자.
응, 응.
난 보라, 지상에 있는 보라색 다 회수하고, 동굴 가서 찾아가지고 그렇게 하는 게 나을 듯.
오케이.
오케이.
나 금방 가. 아이고.
응.
어. <laughs> 금방 가.
기사님 잠깐 멈췄어요.
아이고.
신호 걸렸어요?
<laughs> 네.
신호예요 이거?
뭐지? 렉인가?
빨간색이에요?
나무, 나무에 이제 시- 걸렸어요.
파란
신호가, 나무가 이제 신호등이거든.
신호등 이상하게 생겼네.
강, 강제로 멈추는 거예요?
<laughs> 아니, 정지하라고 이게, 어.
어허.
그, 나한테 그러잖아. 여기 비상, 비상정지라고.
오케이 오케이.
어디로 가야 하오. 아이고, 거미줄이 있는데? 거미줄은 못 먹어?
음흠.
거미줄을 어떻게 먹어?
거기는 그 제아야.
응.
여기는 마크가 아니야.
<laughs> 마크만,
뭐 검 들어서 후려치면 뭐 나와.
아, 마크 하니까 생각나는데, 닭돌기 바뀌었대.
어. 아 진짜?
어, 이제 업데이트 됐어. 닭돌기. 우리 그거 키워야 돼.
우리 꼬꼬 찾으러 가야 돼.
<laughs> 어, 꼭꼭 들어가야 돼.
우리 한우도 찾으러 가야 되는데.
맞아, 한우로 다 바뀌었어, 돼지랑.
응.
오케이, 바다 쪽에서 권총 한 자루 찾으러 가자.
어디로 가야 하오? 아무것도 보이지 않소.
앞으로 쭉 가면 되지 않냐?
오는 달은 리포. 이 달이 지기 전에
아, 길이 너무 험해요. 아, 길이 너무,
아, 야, 왼쪽, 너 왼쪽으로 가.
우리는 살아남을 수 있을까?
왜 이렇게 돌 쪽으로 가? 야, 심지어 걸렸잖아, 지금.
길, 아, 나 꼈어!
야, 내려와, 잠깐만.
<laughs> 야, 미, 밀어줘.
아유, 내려. 차 밀게. 아우, 진짜.
됐다.
아, 됐다, 출발.
어?
어, 곰탕이 안 탔구나. 곰탕이 안 탔다고. 수덕이 안 탔다고.
이거 이씨.
나, 아니, 나 아니야.
그만!
출발하라 그래서 했어. 아, 진짜. <laughs> 출발하라 그래서 한 건데 왜 그래, 나한테.
탔네, 수덕이.
아, 후레쉬는 왜 또 들어갔어 이거.
탔으니까요.
라이터로 들어온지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여.
저녁이잖아요.
라라라이 라라라.
이게 현실 어디가 이거 나 놀래라 씨 바다인 줄 알았네. 씨. 아 진짜 바다야 돼 미친 거사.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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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하냐고. 난 가, 가야 되는 길로 갈 뿐이야.
이 길 맞을걸 대충?
그렇다 바다에다 입수하지 말고 왜 입수하려 그래?
어? 입수 안 했어.
왜 앉아있는데 스태미나가 안 차 이거.
아, 아니.
근데 이 골프장 카는 누가 가져온 거야 이거?
어, 몰라.
이런 섬에다가 골프장 카를 왜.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이 여기 이상한데?
뭐지 방금? 방금 뭐가 이상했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 정상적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상어를 만나러 가는 거야?
음, 배, 배에 있는 권총 환자로.
여기 우리 집 아니야?
에?
어?
아, 아니었네. 우리 집인 줄?
아닌데?
음, 맵을
근데 아이템이 뭔가 있는데?
보라색 있을걸 바다 쪽에? 왜 뭐가 또 있어?
저게 아이템이야?
없네, 없네.
그건 아이템이 아닌데?
그러니까.
야, 이건 아이템이 아니잖아.
가자.
아니, 누가 내렸어, 또.
음, 내가 내렸어.
어 아니야 아니야 탔어 탔어 가자.
잠깐 맵 좀 봐야겠다 이거.
아, 안 내렸어? 오케이.
아유, 근처 맞네.
응 우리 안 내렸어.
저쪽으로 가면 되겠구만. 야, 바로 앞이구만. 내려 그냥.
아니야, 너 아직 안 왔어.
뭔 소리야? 바다로 헤엄쳐 가야 되지 있어.
저건 총 먹으러 가는 거 아닌가?
아, 그래? 헤엄터 가야 돼?
헤엄쳐서 가야 될걸?
슉, 슉, 슉.
우리 이거 근데 피가 없어가지고 가면은 바로 저승형 아닌가?
아니, <laughs> 아니 사람 박으려는 게 아니라, 어.
야, 사람 좀 박으려고 하지 마. 응.
바다는 나중에
여기, 아,
방수포가
가자.
어!
어디 있더라?
어, 우리 차, 우리 차, 우리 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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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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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갑자기 밀려가는데? 어, 됐어, 됐어. 아니, 그만, 그만 밀어! <laughs> 어디까지 보내!
방수포가 어디 갔냐? 방수포가, 아니, 인벤토리가 왜 이렇게 넓어 이거? 아, 저기 위에 있다. 방수포랑 방수포 깔고. 아씨, 뭘, 뭘, 몰래게 이거.
근데 우리 잠자야 되는데.
인벤토리에서 나뭇가지를 대충 이렇게. 너 후레쉬 좀 비춰줄래?
우리 잠 언제 자?
어두워 죽겠다. 여기서 자 그냥. 세이브하자 일단 먼저.
라이터밖에 없어.
이 키 누르고 세이브하라 선생님들.
오케이.
세이브를 하고 자야죠.
자자.
제트 자.
세이드 했어.
호 가자.
자 빨리.
오, 됐어.
근데 우리 일단 잠 좀 자자.
잤는데 이미?
잤어 이미.
아니, 잠 좀 자자.
잤어.
밥 좀 먹자, 물이랑. 나 그거야.
아, 나 목말라.
인벤토리 있잖아, 인벤토리에.
목말라.
인벤토리에 말린 생선 먹어야지.
물이 없어. 물, 물.
목말라.
물? 뭐, 잠깐만, 냄비 혹시 곰탕 가져갔니?
어, 왜 나한테 있지?
어, 너가 물 마신다고 가져간 것 같은데.
내가, 내가 냄비로 불 할, 그거 떠올 테니까 불 좀.
잠깐, 나무 막대 꺼내긴 중.
음, 음.
근데 이거 바닷물 안 떠져.
어?
어? 왜 안 떠져?
어? 물이 있잖아. 음, 맛있다.
바닷물은 끓으면 소금만 남지.
야!
음,
빨리 강 쪽으로 가.
그럼 어떡해?
어, 저쪽에서 떠와야 돼.
음.
강 쪽에서. 저기 강 쪽에서 떠와야 돼.
뭐지?
야, 물 떠와.
음.
저기 끝.
야, 물 떠와?
<laughs> 네가 냄비 갖고 있잖아.
근데 거기 안에 있는 물 마시고 떠야 될걸?
다 마셨는데요? 나 이제 물 풀이야.
다 마셨어 벌써?
음,
아니, 쟤 혼자 물 다 마신다니까.
음, 맛있다.
욕심쟁이야, 그냥.
원래 너구리는 인생이야.
여기 집 근처인 거 아닌가? 모르겠다.
여긴가?
여기?
여기가 강이에요?
우리 집 없어.
아니, 좀 더 앞으로 가야 돼.
이러면은 차라리 그냥 저거 빠방이 타고 왔지.
네, 빠방이 타고 왔지.
어, 여기다, 여기. 여기야, 여기. 아니, 도끼 왜 자꾸, 왜 자꾸 들어가는 거야, 도끼는?
여기라고요? 누가 봐도 여긴 바다인데? 저쪽에 있다.
여기가 상류적, 상류 쪽이잖아, 여기가. 바, 여기 이게 흘러가서 바다임.
도 짜고, 도 짜고.
여기 있는 물 뜨면 돼, 여기 있는 물.
타고
뭐야, 이거. 모르겠다, 그냥 한 모금만 해야겠다.
보트가 있어?
한, 어,
아,
여기 있는 물 뜨면 됨.
나 갑자기 기계음 들렸어.
왜 그런데?
불, 여기 빨리 불 지펴, 불!
물, 물, 물.
잠깐만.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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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수덕 불 목소리 왜 저래, 저거.
몰라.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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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이거 뭐 어떻게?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내, 위- 내 쪽에 있어, 여기 불.
뭐야, 뭐야, 뭐야.
여기 있어, 불.
너 디코가 이상해.
여기 불 여기 있다니까?
쟤 지금 이상해.
아, 잠깐만, 나 이상해. 나 지금 이상해.
내 목소리가 안 들리니?
아니, 들려. 들리는데,
들리는데 나 호스트의 응답 응답이 없어.
왜 그런다냐?
내 냄비로 끓여야지.
나무꼬지 좀 주워 평소에 좀 채워놓고 다녀야겠다.
나 버, 어,
이거 불편해 죽겠네, 이거.
아, 들려요?
어, 어.
어, 잘 들려.
아, 뭐야, 왜, 왜.
아,
야야야야, 야, 쟤, 쟤, 불, 불.
아, 뭐야?
몸뚱이에 불 붙이고 돌아다니고 아주 난리 나네, 아주.
거기 또 왔어.
나도 또 왔어. 아, 뭐야?
이거 뭐야? 이씨. 내 걸로 해.
뭐야?
아, 뚜껑 어떻게 덮어? <laughs>
여기 톱니 모양 눌러.
오케이.
오른 우클릭, 우클릭으로.
아.
오케이. 활 만들고. 얘들아, 인벤토리에서 활 만들 수 있다. 나뭇가지 두 개랑 테이프랑 밧줄 합치면 화살, 활 만들어짐.
오케이.
화살도 좀 만들어야겠다.
야, 근데 누가 이거 냄비 하나 엎었어.
어?
뭘 만?
냄비가 왜 하나 더 있지?
<laughs> 냄비 복사됐는데?
내 거, 내 거 아니면 저기
냄비 복사되는데?
<laughs>
뭐? 이거 뭐야?
뭐야,
이 버그 뭐야?
냄비, 냄비 복사됐어.
나뭇잎 어디 갔어 이거?
<laughs>
아, 깃털 있어야지 이거 만들 수 있구나. 도라이 같네.
음, 물 맛있다. <laughs>
아, 나 깃털이 없구나. 빌어먹을.
왜 복사됐냐?
아, 쉣, 깃털이 없구나.
뭐지? 왜 복사돼?
헤엄칠 준비 됐니?
아니, 아직.
아니, 저기 가지 말자니까요. 피 없어.
나 아직 물이랑 밥은 안 먹었어.
뭔 소리야? 전력으로 헤엄치면 괜찮아.
상어 때 한 번 악 물리면 다 짤 것 같은데.
아, 내가 먼저 마실 거야.
아니, 나도 좀 마시자 좀.
<laughs> 넌 이미 풀이잖아, 저리가.
뭔 소리야?
<laughs>
아니야, 뭔 소리야.
<laughs> 아니, 얘는 이미 풀이라고, 저리가.
욕심 좀 그만 부려.
<laughs>
먼저 먹는 사람이 인자야, 그냥.
너 저리가.
<laughs>
너 칼빵한다. 너 칼질 해놓고 물 다 마실 때까지 안 살려.
아니, 그만하라고.
어이씨, 나 도피빵한다.
동굴도 들어가야 되는데 피까지 마. 동굴 들어가야 된다고, 이 사람들아. 동굴 들어가야 된다고.
배가 고프고 목이 마르대. 어떡할 거야?
어,
아, 뭐야!
아, 씨.
물 어디 있어?
어디 갔지?
그런 도라이 같은. 물 먹으려다 피까였어, 이 거지 같은.
나한테,
초코바 먹어야지.
나한테 있었네.
에라이.
나한테 있었는데? 아니, 나 E 꾹 누른다는 걸 E 한 번 눌러갖고 <laughs> 아예 먹어버렸네. <laughs>
오케이.
아, 목말라. 거지 같은.
왜 물 안 줘?
꾸덕, 너 생선은, 말린 생선은 충분히 챙겨왔니?
네.
어, 그럼 다행이고. 아, 목말라.
기다려봐요. 내가 끓여.